안녕하세요. 이 차량은 에어컨이 시원하게 나오지 않아서 입고되었습니다. 에어컨이 시원하게 안 나오는 것은 수십 가지의 원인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제일 먼저 살펴봐야 할 것이 바로 냉각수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냉각수를 점검해 봤는데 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, 이 라디에이터예요. 라디에이터 팬이 돌아가면서 이 라디에이터 속에 있는 그 냉각수를 이제 식혀주게 되는데요. 이 냉각수 온도가 많이 높아지면 나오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그 냉각수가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조금 남아있는 냉각수를 이 드레인 플러그로 배출하고 지금 상단으로 한번 가 보겠습니다. 자, 리프트를 내리고 여기는 간석동에 있는 폴리텍카 정비센터입니다. 인천의 주안동, 간석동, 십정동 그 사이 있습니다. 간석 홈플러스 옆에 있는 폴리텍카 정비센터인데요. 자, 이 차가 지금 이제 리프트에서 내려오고 있습니다. 먼저 냉각수를 확인해 보니까 이 보조 탱크에는 냉각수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캡을 열었는데 라디에이터 캡을 열어 보았더니 라디에이터 캡에 아주 조금 남은 그 냉각수가 펄펄 끓어서 온 천지에 저렇게 <laughs> 토해내 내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먼저 이 냉각수 작업을 한 뒤에 먼저 이제 이 냉각수가 정상으로 이렇게 완충된 다음에 그 다음 이제 에어컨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. 에어컨의 가스량이 부족해도 에어컨이 시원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오래 놔두면 축구공에 바람이 빠지듯이 가스가 조금씩 빠지기 시작하죠. 그래서 여기에 보면 고압 파이프, 저압 파이프 그렇게 해서 이제 이 가스 냉매를 주입하게 되면 저 아래쪽에 이제 겉벨트에 의해서 콤프레셔가 돌아가는데, 콤프레셔가 이 냉매를 압축해서 이제 보냄으로 해서 시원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콤프레셔도 돌아가지 않습니다. 그 이유는 아마 그 콤프레셔 고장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저의 생각으로는 아마 이 냉각수가 없기 때문에 냉각수가 너무 부족해서 과열이 되면 이 온도 센서가 에어컨을 컨트롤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너무 온도가 높으니까 에어컨을 가동시키지 않는 겁니다. 그래서 원인을 차근차근 찾아볼 생각이고요. 그래서 이 장비가 있습니다만 이 장비로 이제 에어컨을 이제 가스를 회수하고 또 얼마의 양이 회수되었는지 체크한 뒤에 정량으로 이제 넣어주되 진공도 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 냉동유도 넣어야 됩니다. 냉동유가 지금 파랗습니다. 왜 파랗냐면 형광물질을 넣었어요. 혹시나 이제 에어컨 가스가 새는 데가 있다면 이 파이프라든지 콘덴서라든지 또는 그 콤프레셔 이런 그 여러 가지의 그 에어컨 가스가 샌다면 저 형광물질을 투입해 놓으면 불을 비췄을 때 형광색이 드러나게 되죠. 아, 이 부위구나 하고 찾기가 쉽습니다. 에어컨 콘덴서는 이 앞쪽에 이렇게 라디에이터 앞쪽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이게 에어컨 콘덴서고요. 이 뒤쪽에 붙어 있는 거, 뒤쪽에 저 팬 쪽에 붙어 있는 거, 저게 라디에이터인데, 예, 아무튼 차근차근 점검을 해서 한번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여기는 헌차를 새 차처럼 만드는 간석동에 있는 폴리텍카 정비센터입니다. 여러분 좋은 나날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